안녕하세요. Seoul-Aje입니다. 오늘은 명동의 길거리 음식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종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. 사실 종류는 몇 가지 없고 대신에 이제 좀 많습니다. 노점상들이. <laughs> 바쁘게 빠르게 영상이 지나가니까요. 궁금하신 메뉴들은 정지 화면으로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치즈 핫도그라든지 뭐 붕어빵, 그리고 오코노미야키. 저는 오코노미야키를 왜 명동에서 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, 솔직히. <laughs> 그리고 그 외국인분들이 우리나라 과일을 또 좋아하세요. 그리고 특히 이제 딸기를 좋아하셔가지고요. 딸기를 좀 많이 사, 삽니다. 저기 뭐 수제 삼겹살 비비큐, 바이 바비큐. 음. 가끔 비비큐라고 하면 치킨 비비큐를 생각하시더라고요. 자, 이거 오레오 추러스 요거 맛있나 보더라고요. 사천 원 하는 것 같은데 외국인분들이 많이 사드십니다. 그리고 뭐 이거 요거, 이거 어디냐, 요거 중국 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뭐 마라탕 꼬치라든지 뭐 이런 것도 좀 팔고, 뭐 샤오롱바오 같은 뭐 어, 광동성 음식 같은 것도 팔고, 그리고 요 오렌지 주스랑 그 석류 주스를 참 좋아하십니다. 또 외국인분들이, 특히 여성분들이. 그리고 뭐 떡갈비 완자라든지, 이거 뭐, 나는 타코야키를 왜 파는지 잘 모르겠어. <laughs> 핫바도 팔아요. 핫바. 핫바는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명동 호떡, 얘, 얘가 은근히 인기가 있습니다. 명동 호떡. 호떡이 특히 요거 부산 어묵이랑 그 다음에 이제 떡볶이 같은 것도 많이들 좋아들 하시고요. 여기도 서-, 수제 석류 주스 있죠. 그래서 명동은 어, 계란빵, 이게 계란, 계란빵이 지금 명동에서 제일 싼 음식 중에 하나가 계란빵인데, 명동 길거리 음식 중에서 제일 싼 곳이 천오백 원짜리 계란빵을 파는 곳이 있습니다. 이건 새우튀김이고요. 마찬가지로 생과일 주스입니다. 저것도 다. 이건 전통 부침개, 이런 건 좋죠. 한국스러우니까. 근데 비싸죠. <laughs> 탕후루도 인기가 있는데 우리나라 음식은 아니잖아요. 근데 뭐 인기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저기 핫도그 또 팔고요. 한국식 핫도그죠. 그리고 여기는 뭐 군밤 같은 것도 팔고, 이런 건 괜찮아요. 한국식이니까 좋잖아요. 잡채 같은 것도 팝니다. 아, 이런 것도 잘 드세요. 바로바로 저기 잡채를 만들어서 하는데, 이런 닭꼬치 이런 것도 좀 팔고요. 닭꼬치가 사천 원이었나 사천오백 원이었나 그럴까요? 아무튼 비쌉니다. 아무튼. <laughs> 자, 요건 뭐 가리비 위에다가 치즈 올려서 굽는 가리비 치즈구이. 그리고 또 봅시다. 요거 인기가 있더라고요. 외국인분들이 좋아합니다. 크레페에다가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뭐 이거 찹스테이크 뭐 이런 것도 팔고요. 다 가격이 싸지가 않아요. 만 원, 오천 원 막 이런. 계란빵 이천 원 하죠. 계란빵이 그나마 싼 겁니다. 회오리 감자도 오천 원이나 해요. 워따메. 탕후루도 또 팔죠. 크게 몇 가지가 없어요. 자, 회오리 감자, 어, 요 붕어빵 이런 거 괜찮잖아요. 한국스럽고. 랍스터 테일, 요거, 요거 몇 군데씩이나 있어요. 그리고 또 이런 생과일 주스 지금 몇 가지가 없는 겁니다. 저 요거는 뭐, 어, 요것도 괜찮겠네. 삼겹살 같은 거, 김치말이 삼겹살. 그리고 요 명동꼬마 김밥, 어, 이런 것도 괜찮네. 나쁘지 않네. 한국스러운 게 좋죠. 오코노미야키는 왜 파는지 잘 모르겠어요.
자, 여기는 이거 이게 독특하게 생겼더라고요. 처음 보는 건데 되게 납작하게 굽는데 그 외국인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이런 것도 괜찮죠. 핫바 같은 경우 뭐 명동 수제 어묵 같은 거 이런 거, 구운 오징어, 즉 몇 가지가 안 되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은 계속 반복되고 있죠. 음식 메뉴들이. 요건 뭐 와플, 크로플. 그리고 요거는 아유, 이분, 이분 좀 오래되시긴 했어요. 케밥 팔고 하는 분이신데 여기도 생과일 주스. 특히 저렇게 딸기를 많이들 사십니다. 근데 딸기가 그 명동에 오신 외국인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아, 저 근처에 가면 대형마트 있습니다 하고. <laughs> 너무 비싸. 돈꼬치라고 해가지고 이게 삼겹살이랑 뭐 목살이랑 뭐 이런 거 굽는 건가 봐요. 뭐 아무튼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명동 따샤. 이거 뭘까? <laughs> 자, 이런 건 뭐 치즈볼 같은 거, 이런 것도 은근히 한국식이에요. 왜냐면 치즈볼이 뭐 외국에 나가서 치즈볼 찾을 수 있는 게 없는 거고, 이 baby crab도 우리나라보다는 대만에도 있구나. 아무튼 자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것도 뭐 핫도그라든지 닭꼬치, 지금 몇 가지가 없는 거예요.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. 닭꼬치, 랍스터 테일, 그리고 과일, 그리고 생과일 주스, 그리고 오레오 <laughs> 추러스, 계속 비슷한 게 나오죠. 지금 이건 메인 스트리트입니다. 그 명동역에 저기 명동 지하 쇼핑센터 그 십이 번 출구, 거기서 나오자마자 명동 관광 치안센터가 있고, 그 치안센터부터 시작해서 명동 유네스코 거리라고 불리는 명동 메인 스트리트, 명동 성당까지 가는 그 메인 스트리트를 지금 걷고 있는 겁니다. 그게 파트 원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요, 여기 집 참 맛있게 생겼더라고요. 삼십 년 됐던데, 자, 여기가 제일 싸요. 천오백 원입니다. <laughs> 계란빵, 달걀빵이죠. 자, 지금 바로 앞으로 쭉 가시면은 명동 성당인 거예요. 바로 앞으로 쭉 가시면, 자, 여기는 이제 명동 성당 가기 이전에가 마지막이 구간입니다. 마지막 구간에 있는 분식집의 노점상들인데요. 회오리 감자라든지 새우튀김이라든지 뭐 외국인분들 많이들 드세요. 한국인이 드시는 경우는 거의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자, 이런 군, 군고구마 같은 것도 좋죠. 네, 좋아요. 그리고 이런 쥐포, 문어 같은 것도 좋고요. 왜냐고 물으신다면 뭐 한국스러우니까요. 명동에 가던데 한국스러운 걸 드셔야지. 오코노미야키는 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명, 요즘 나름대로 유명한가 봅니다. 뭐 이렇게 사인이 많아. 아니면 일본 분들께서 와셔, 오셔가지고, 뭐 아니면 중국이나 홍콩 분들 뭐 이런 분들 오셔가지고, 스타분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명동 거리를 좋아하시거든요. 그분들도. 우리나라 대표적인 관광지니까요. 닭거리 그 닭똥집 튀김, 그리고 한국식 토스트. 근처에 여기 말고 그 명동역 따라서 쭉 내려가다 보면 이삭 토스트가 있는데 거기도 외국인분들이 되게 좋아하십니다. 예, 자, 이제 명동 제이 구간, 어, 명동 메인 스트리트에서 명동역까지 올라가는 겁니다. 위로 쭉쭉 올라가는 겁니다. 뭐 주변에 뭐 오래된 금강제화라든지 애플샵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. 자, 요것도 삼겹살 야끼소바인데, 어, 삼겹살 플러스 야끼소바. <laughs> 저거 일본 음식인데. 아무튼 자, 뭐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거는 좀 왜 먹는지 모르겠는데 팔리니까 팔고 계시겠죠. 이런 거 뭐 소떡. 그리고 이런 거는 왜, 자, 이분도 김치전 해물파전 이런 거 파시네요. 계란빵 이천 원. 계란빵이 제일 쌉니다. 꼬리치는 랍스터구이, 랍스터구이 엄청 많이 팔죠. 예, 몇 군데씩 있어요. 아마 근데 저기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이 다 본인, 본인들이 오너가 아니신, 그러니까 사장님이 아니시고, 어, 파트타임 직원분들이 더 많으실 겁니다. 제가 알기론 그래요. 한국 딸기 팔죠. 딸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많이 좋아하십니다. 타코야키 왜 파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명동역까지 올라가는 길 방향에는 주변에 이렇게 옷도 팔고 오물, 어, 이거 맛있겠다, 이야. 자, 이렇게 옷도 팝니다. 옷도 대한민국 뭐 이런 옷도 팔고 모자도 팔고 그리고 가짜 가방도 팔고 <laughs> 진짜 팝니다. 구찌 가짜, 루이비통 가짜 뭐 이런 거. 자, 탕후루. 탕후루도 은근히 좋아하시더라고. 우리나라 음식은 아니죠. 이거는 램스틱, 그 양꼬치입니다. 그리고 예, 이거는 구워 먹는 치즈죠. 임실 치즈요. 근데 명동에 그 우리나라 구워 먹는 치즈도 좋지만 원래부터 그 치즈는 유럽에서는 구워 드시기도 하고 끓여 드시기도 하고 그러죠. 자, 이거는 허니, 그 벌꿀과 붕어빵이 합쳐진 건데요. 요것도 좀 독특하더라고요. 많이들 좋아들 하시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왜 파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똑같은 거 또 나오죠. 그러니까 몇 군데가 몇 개씩 하고 계신 거예요. 그러니까. 그리고 이런 거 옥수수 같은 그 마약구이죠. 그 마약, 마약구이가 아니라 아무튼 <laughs> 이건 뭐야? 청춘칼국수? 중식전병? 이건 처음 보네. <laughs> 내가 지금 그죠? 또 나오죠, 랍스터구이. 자, <laughs> 계속 나옵니다. 계란빵 <laughs> 같은 메뉴 계속 나오죠. 자, 석류. 미녀는 석류를 좋아합니다. 자, 모두의 꿀강정. 꿀강정이면 꿀강정도 나쁘지 않지. 꼬치, 닭꼬치. 할랄 음식입니다. 할랄 음식. 명동은 할랄 음식들이 좀 몇 가지가 있어요. 왜냐면 그 이슬람 계열 쪽에서 오신, 요게 원래 인사동이거든요. 근데 인사동인데 왜 여기 왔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아무튼 여기 <laughs> 왔어요. 자, 이거는 어묵이죠. 어묵. 자, 여기 pork belly, octopus, 뭐 꿀호떡, 꿀호떡 은근히 장사 잘 돼요. 어, 이거 뭐지? 아, 이거 가리비 똑같은 거 또. 아흐메드 케밥. 이, 이분이 되게 오래되신 분인데, 아흐메드 케밥이 저기 운동화 파는 상가 바로 앞에 있는 케밥집인데 많이 오래되셨어요. 한 몇십 년 되셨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오레오 추러스 또 나오죠. <laughs> 아, 사천오백 원이었구나. 저 은근히 잘 팔리더라고요. 희한해. 맛있나 봐요. 자, 이게 명동역까지 올라가는 건데 쭉 앞으로 가시면 명동역이 나오는데요. 치즈구이 또 나오죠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
혼자 살다 보니 얘기를 잘 안 하다가 이렇게 하면은 목소리가 잠겨요. <laughs> 자, 명동 수제 어묵입니다. 이런 거 괜찮아요. 이거 한국스럽잖아. 자, 이거는 또, 이거는 새우구이입니다. 새우구이. 슈림프킹 새우구이. 버터, 버터에다가 새우 구운 거 맛있습니다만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. <laughs> 냄새는 맛있더라고요. 왜냐면 버터에 구우니까 맛있지. 자, 또, 또 나오죠. 랍스터 새우구이. 이게 은근히 많더라고요. 만 이천 원인가 그래요. 비싸요. 자, 고구마. 고구마 저걸 되게, 원래 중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. 저 고구마를. 독특하죠. 그리고 찹쌀떡 안에다가 딸기 집어넣는 거, 과일 집어넣는 거. 저것 때문에 한번 뭐 소송 걸리고 막 그랬었죠. 저 이거는 뭐 모르겠고. 자, 여기 옷, 옷들 굉장히 특히 많이 파는 옷이 외국에서는 비싸게 팔리는 옷 중에 하나가 그거지 않습니까? 그 저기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<laughs> 자, 일단 넘기고. 자, 닭꼬치. 아이고야, 닭꼬치 많이들 드시네요. 명동꼬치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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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텔라에다가 누텔라 크레페인데 저게 좀 유, 유명합니다. 이거 허니붕어 또 있죠. 저게 누텔라를 그 크레페 위에다가 누텔라를 깔고 거기다가 바나나도 넣고 뭐 난리 나요. 그 석류 또 나오죠. 미년 석류 또 좋아해. 자, 그리고 요 계란빵 또 나오고 치즈구이 또 나오고. 뭐 명동인 다 메뉴가 보셨다시피 비슷비슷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파트 쓰리. 이건 신세계 본점 방향으로 가는 부-, 구간입니다. 어, 파트 투까지가 명동역까지 가는 거였다면 명동역에서 우측으로 꺾어지면 저 쭉 가시면 신세계 본점이 나옵니다. 그 중에 몇 가지의 그 길거리 노점이 있습니다. 요, 요 얘들 사진으로 보여드리겠는데 또, 또 나오죠. 석류주스 또 나오고 비니붕어빵, 호두. 아, 이건 독특한데? 어, 이건 괜찮다. 한국 스타일. 과일 파시죠. 그리고 때밀이 떼수건 파시고 이태리 사올 진짜 유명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.